안녕하세요. 시골살이 TJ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쉼터 정자 파고라를 완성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작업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붕에 방수포를 깔아줄 겁니다. 그 다음엔 싱글 작업을 할 거고요. 마지막에 2x4로 테두리 마감 작업을 해줄 겁니다. 그럼 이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방수포는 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경사가 심한 곳에서는 통째로 올려서 작업하기가 꽤나 힘이 듭니다. 그래서 데크에 펼쳐놓고 지붕 길이만큼 미리 재단하여 줍니다. 한쪽은 직포나 부직포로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비닐을 다 띄어버리고 작업 시 방수포가 서로 접히지 않게 팽팽하게 양쪽을 잡아당기어 설치해야 합니다. 서로 붙어버려서 잘못하면 자재 자체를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수포는 한쪽이 아스팔트와 열 가소성 고무를 혼합하여 만든 아스팔트 컴파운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스팔트 컴파운드 쪽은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비닐을 떼어내고 합판부에 설치를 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방수포를 보다 쉽게 설치하려면 비닐을 먼저 벗기지 말고 붙일 쪽 한쪽을 살짝 벗긴 후 벗긴 쪽은 먼저 붙인 후 방수포를 살짝 들면서 비닐을 당겨 비닐이 벗겨지면서 판에 자동으로 붙게 하면 쉽게 편하게 붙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두 가지 경우를 전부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지붕 위까지 방수포를 꼼꼼히 붙여줍니다. 방수포까지 깔아주고 하루가 지난 뒤 아침에 나와보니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방수포가 젖으면 작업할 수가 없어서 부랴부랴 방수 천막을 덮어주었습니다. 잠시 1시간쯤 부슬부슬 내리던 비는 그치고 햇볕이 날 쯤 방수 천막을 반만 걷고 혹시 올지 모르는 비에 대비하며 어제 붙여두었던 방수포 위에 싱글 시공을 해봅니다. 싱글 크기에 알맞게 바른 실리콘 위로 싱글을 선에 맞게 붙여줍니다. 이제 첫 장을 붙였습니다. 두 번째 장은 싱글을 반대로 톱니가 맞물리듯 맞추어 붙이면 되는데요. 첫 장에 피스를 박아준 데부터 실리콘을 두 번째 장이 덮이는 데까지 올려서 발라주면 됩니다. 피스 박은 곳이 혹시 물이 셀 수도 있으니 미연에 방지하는 겁니다. 싱글판이 너와 지붕처럼 덮이기 때문에 물은 새지 않겠지만 혹시나 해서 발라줍니다.
피스질도 하고 실리콘도 발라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 작업을 하면 됩니다. 참 쉽죠? 이렇게 무한 반복으로 저기 위쪽 끝까지 올려 붙여줍니다. 보통은 방수포 끝단에 처마 기본 후레싱을 설치하는데 저는 마감을 방부목으로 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바로 방수포에 실리콘을 발라주었습니다. 싱글을 톱니바퀴 물리듯 설치를 하기 때문에 한쪽이 목대 밖으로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커터칼로 잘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옆장도 붙여줍니다. 그럼 여기서 잠시 싱글 시공 장면을 구경하겠습니다. 작업 중 경사도 때문에 올라서서 작업하기가 힘들어 안전 로프를 설치 후 몸에 감고 작업을 했습니다. 항상 안전이 먼저니까요. 실제로 저는 현장에서 떨어져 다친 적이 있는데 많이 아프고 병원 생활도 해보았습니다. 항상 안전 조심해야 합니다. 한쪽에선 마눌님이 싱글에 붙은 비닐을 제거해 주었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어느덧 무한 반복 끝에 한쪽 작업이 끝나고 맞은편 경사면도 인내심을 갖고 열심히 붙이다 보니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번엔 싱글과 싱글이 만나는 꼭지점 시공만 하면 되는데요. 싱글을 큰 모양대로 잘라서 세로로 양쪽 싱글의 중심에 맞추어 붙여주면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실리콘을 먼저 바르고 싱글을 깔고 피스질을 하면 됩니다. 피스질로 고정이 되면 혹시 모를 누수에 실리콘으로 방수 처리를 해줍니다. 이 작업 역시 무한 반복으로 인내심을 갖고 시공했습니다.
싱글 마지막 장을 붙이고 실리콘 마감을 하니 드디어 작업이 끝나는군요. 보통 스틸 제품으로 싱글 깔기 전에 마감을 하거나 후에 후레싱 물받이 작업을 하는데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더 이쁘게 보이게 목재로 마감을 할 예정입니다. 이젠 처마 기본 후레싱 대신 붙여줄 2x4 방부목을 붙이기 위해 재단해 줍니다. 재단이 된 목재를 타카로 탁탁 쏴서 마감을 하고요. 경사진 부분도 방부목으로 마감 처리를 깔끔히 했습니다. 제가 보기엔 마감은 역시 나무로 해야 운치가 있어 보입니다. 목재로 마감을 했으니 페인트 칠은 꼭 해야 합니다. 물이 마지막으로 떨어지는 부분이라 페인트 칠을 해주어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싱글과 목재 사이에 틈이 있습니다. 이 틈으로 물이 들어가면 나무가 썩기 때문에 여기도 실리콘으로 꼼꼼하게 발라주었습니다. 드디어 오늘은 파고라 정자 만들기를 완성했습니다. 참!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